안녕하세요, 레이지입니다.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4 몽골 플레이. 현재 연도는 1474년 12월 1일 Great Khan 미션을 진행하면서 몽골 플레이 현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테크 트리는 545를 찍었고요. 그리고 우리 왕 같은 경우에는 스탯이 223, 네, 평균 이하긴 하지만 어쨌든 뭐 해야지. 그리고 지금 조선에 대한 방어권 동맹을 만들었습니다. 광약장이 땅을 너무 많이 먹었어, 이 새끼들이. 조선이. 네. 우리 조상님들께서 땅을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조금 네, 경고차 조선을 방어권 동맹했습니다. 일단 진행하도록 하죠. 일단 호탄, 탱그리, 야라칸느 뭐 코어 받고 호알치 민족주의자, 카라데 민족주의자, 야르칸느 민족주의자가 올라오고 있는데 이거를 94, 종교통수 94고 성력 종교적 열정 100%? 종교적 열정은 뭐래? 77년 3년 동안 종교적 열정 페널티 있네? 그리고 코 받고 하면 될래나 개종? 그래도 마이너스 3이네. 마이너스 0.3이네. 그리고 준주나 만들까? 준주를 만들 만한 데가 별로 없네. 그냥 일단 이렇게 유지하도록 하고요. 일단 이렇게 유지하도록 하고, 현재 군사도 널널하니까 오이라트랑 야르칸드랑 사마가 전쟁이나 할까? 야르칸드 오이라트, 야르칸드 동맹이 오이라트, 우즈벡. 금광이나 뺏어오자. 야르칸드 거. 야르칸드의 금광을 뺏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여기 야르칸드 코어 박혀있단 말이야. 일단 코어 받고 하자. 코어 받고 야르칸드 전쟁 선포하도록 하고, 티무르 동맹은 패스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현재 0.3, 0.03 투칸 흑자네. 요새는 필요 없습니다. 굳이. 어차피 뭐 돈이나 많이 드는 요새. 요새 쓸 바에 차라리 좋은 거 하나 더 사지. 촛불 능력, 시간에 따른 외교력 필요 없고 국가 불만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일어나요. 그래도. 그리고 전쟁 시작할 때쯤이면 장군 하나 뽑도록 하고요. 현재 0.03. 그래 코 빨리 바꿔지네. 와우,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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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와, 10월 18일날 다 바꿔지고요. 야르칸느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야르칸느가 오이라트 쳐가지고 코 다 박았죠. 30에 오이라트 전체 합병 가능하고 야르칸드 땅 어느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과약장도 체크하도록 하겠는데 3, 5, 뭐 유목민이라 가지고 그렇게 과약장은 많이 늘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부족불화, 공격작자 75, 명성 이렇게 온네. 갑시다. 테크 하나 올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4로 한 다음에 명나라 관계도 개선 꾸준히 하도록 하고, 52 조선은 일본이랑 싸우고 있니? 일본 오우치. 어이구, 방어착 시리베시 지역 점령. 아, 조선이 전쟁 선포했네, 일본한테. 일본아 제발 조선 뭐였더라? 명나라 동맹 풀어라. 그리고 할 만한 게 별로 없. 이교대랑 관용도 이거 좋은데 옐로우 샤머니즘 하나 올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호탄 탱그리지 개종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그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슬슬 오이라트 전쟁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잘 진행하면서 전쟁하도록 하고요. 전쟁하기 전에 일단 장군 하나부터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장군을 하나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장군 하나 뽑자 그냥. 샹. <laughs> 아, 짜증나. 아이씨. 갑시다. 오이라트 사막. 바로 칠 수 있죠? 갑시다. 바로 칠 수 있으니까 바로 치도록 하고요. 현재 1.73 투카? 왜 이렇게 흑자가 심하지? 뭐야? 뭔가요? 갑자기 왜 흑자가 왜 이렇게 많이 벌려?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벌려? 어디 지역 점령? 여기 지역 점령 갈까? 야르칸드 일단 군사부터 먼저 체크해보고 할까요? 야르칸드가 군사를 얼마나 가지고 있을지 일단 그것부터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야르칸드 9000. 일단 팀으로, 아니, 일단 오이라트 군사 순삭시킨 다음에 야르칸드 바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그래도 저희가 우세. 네, 그래도 우세하네. 순삭시킨 다음에, 어우, 샹. 호드연합. 아, 이거 안 돼. 이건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에 오르도스. 어차피 오르도스 땅이 그렇게 중요한 땅은 아니거든요. 오르도스가. 3년대 여기 수도야? 아이씨, 이게 수도였네, 젠장할. 보병 놓고 보병 여기다 대기 깔아 하고, 뭐 가만히 있을 력 차니까. Wow. 오우 쉣. 외국군의 전문가. 우리나라는 전쟁 중이지만 우리의 지도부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궁정에 외국군 전문가가 도착했습니다. 그는 명성은 우리나라에도 자자하고 우리말을 괜찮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의 몸값은 꽤나 비쌉니다. 그를 어떻게 할까요? 어허, 그렇단 말이지. 우리 지금 경제적인 여유가 있거든요. 들어와. 따다다다다. 잠깐만, 속도. 따! We are the champion, my friend. 뒤졌다, 새끼들아. 야, 지금 뭐, 어디서 왔다 하실까, 이거? We looking for fighting till the end. 죽었다, 새끼들아. 일단 여기 가라 하고. 야, 오스만 제국에서 <laughs> 왔다 치자. 일단.
코알침 욕조이자 10년대 나중에 치러 갈게요. 급한 거 아니니까. 10년대 야 가자. 오빠 말 뽑았다. 너 수도로 갈 거야 얘네들 100%. 코알침 민족주의자는 뭐 나중에 처리하도록 하고요. 어이구 어디가 여기 산지 절대 안돼. 여기로 가는 거는 미친 짓이야. 여기로 산지인데? 여기 가는 것 같은데 여기? 봐보자. 호볼스칼. 호스칼에서 우자칼. 우자칼로 가는데 우자칼 여긴데? 호보스칼 갔죠? 갔습니다. 스칼에서 어디로 가나 일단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알침 민족주의자는 뭐 나중에 처리해. 씨, 건방진 놈들. 58개월 맞죠? 와봐. 어이구, wow, fantastic. Wow, fantastic baby. Dance. 와, 죽는다 그냥. 야, 쩌는데? 야, 이거 처리하러 가자 그냥. 아, 이 몽골 대륙은 너무 커가지고 아이, 반란군 진압하기도 힘드네. 장군 하나 해고할까? 내 속국 뭐하지? 공성이나 해. 너 뭐하고 있니? 보이질 않아. 아, 공성하고 있구나. 아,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내 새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군사 얼마 뽑았어? 6천 뽑았지. 6천 뽑았고 여기 기병. 될래나? 한 시간씩 순삭시켜야겠다. 명나 관계도 개선됐고요. 티무르 제국 관계도 74 됐고 우즈벡 현재 동맹이 골드로드 카라코운유인데 지금 저희를 가자. 오, 깜짝이야 씨. <laughs> 나 명나 망하는 줄 알았네. 공성됐고 사막. 사막. 명나라로 가라 제발. 바로 내려가면 돼. 힘내. 이놈들이 지렘에서 선빵을 때려 나한테? <laughs> 이놈들이 지금 날 무시하나 지금? 야, 죽어라. 와, 엄청 세. 인력 얼마 썼어? 2000? 나쁘지 않네. 어디지 역점 수도정 먹었지? 먹고 여기 바로 들어가고 와우, 조선민족주의자, 하이신 민족주의자, 나이스염. 10년대 있고. 나이스, 나이스. 그래, 조선 얼마나 땅 줄래? 나 캬 2개. 기린 아닌가? 야, 그지 같은 놈아 왜 거기로 왜 가니? 아, 공짜로 땅 받을 수 있었는데. 아, 너무 아까워. 군사 얼마 뽑았어? 9만, 꽤 많이 뽑았네. 야르칸드 민족주의자 11년대. 여기 산진텐데? 중산주의 또는 국가불만도, 이번엔 국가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지금 불안정해 국가가. 어우 씨. 너 수도 먹고 있는 거 맞아? 아니, 카시가 먹고 있는데 왜 이렇게 공성 속도가 더럽게, 더럽게 느려? 아, 진짜 귀찮게 시리. 여기 사막이지. 아우, 깽판이야 씨. 아이씨. 345 345 362. 아, 나중에 처리하자 일단. 전쟁이 급하. 이제 전쟁부터 처리하자 일단. 345 362 345 362. 잠깐만. 345가 나은 것 같은데? <laughs> 345 345 하면 12. 얘도 10인데 또 다 합이 12, 10이거든요. 둘 다 스탯이. 최대 18에서 10이라. 그럼 괜찮은데 둘 다? 16년대 됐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기병부대를 맛봐라. 한 3,000명 죽으면 좋을 것 같은데? 테크 안 올렸지? 5테크지? 3,000명! 3,000명! 아, 많이 죽었다. 아, 5,000명 죽었어, 씨. <laughs> 젠장할. 야르칸느. 야르칸느는 이렇게 금광을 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26. 우즈벡, 야르칸느. 야르칸느 이렇게 받고 팀으로까지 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31 사막. 와우, 엄청 죽어요. 야, 야, 바보야, 선방 때리지 말라고. <laughs> 어떤 거들까요? 이거 어쩌. <laughs> 수도 먹었는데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 인력, 아우, 많이 썼다, 너무. 카라데 민족주의자. 카라데 얼마야?
여기서 올라오네? 탱글인데 왜 이렇게 심하지? 오이라트 같은 문화인데? 99점? 나는 뭐 금광 내놓고 돈 받고 이렇게 두 개 내놔. 그냥 두 개만 내놓으면 될 것 같아. 더 이상 안 주지? 그럼 이만큼만 주고 돈 주고 너 빠지고, 너 금광 없으면 얘 경제 박살나거든요. 그리고 오이라트는 다 내놔. 8? 8에다 돈. 됐다. 나이스. 좋습니다. 3, 4, 5. 누굴 받아들이든 똑같아요. 장군이 너무 많다고 얘 해고. 그리고 조금 불 좀 태워보자. 활활 잘 타거라. 잘 타네. 좋은 땔감이야. 그리고 여기 태우고 여기 태우고 여기 태우고. 됐죠? 다 됐죠? 코어 박도록 하겠습니다. 16. 와, 싸, 싸, 싸. Very very 싸. 여기서 이제 슬슬 이제 차가타이 칸국 말고 오이라트 말고 그거 없나? 카자흐. 카라데 말고 카자흐. 아, 카자흐 못 만드나? 코알친, 오이라트, 카라데, 차가타이 칸국, 예렌, 부라티아. 아, 못 만드네. 처리하자, 일단 한번. 처리하고요. 얘 말을 들어주냐 아니면 이분을 계속 쓰냐 그게 문제인데, 이분은 외교력이 많이 올라가고 군사력이 조금 적게 올라가는데 저분은 군사력이 조금 많이 올라가는 왕이시란 말이에요. 3, 4, 5. 후계자가 없고 얘도 후계자 없는데 나이가 36살. 이분은 나이가 몇 살이지? 나이를 안 말해주네. 아, 그냥 처리하자. 그냥 이분 써. 굳이 또 바꿨다가 또 귀찮아지니까. 네가 공성하고 내가 이거 처리할 테니까. 됐다? 1200명 죽었네. 인력 보충 하이시 합병. 명나라 오고 일본 동맹하자. 일본. 얘는 날 왜 싫어한대? 살린 원한다고? 이 저 쓰레기 같은 놈들이 다 있어? 조선 나 라이벌로 지정. 조선 군사가 별로 없네. 49. 나보다 군사가 꽤 적네? 땅 좀 주자. 일단 땅 좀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나 54 됐고 60 이상으로 유지하자. 그래야지 싸니까. 오이라스 민족주의자 야르칸느. 저희 정부개혁 안 할 거거든요. 어차피 경제, 혁신, 행정 중에 하나 찍어야 되는데 경제, 혁신, 행정. 아이, 정부개혁 포기해. 이렇게 된 거 어차피 땅을 어차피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정부개혁 그냥 화끈하게 포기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저희는 초반 이념을 못 찍냐. 아, 인본 가자. 화끈하게 인본 갑시다. 반란군을 조금 덜 일어나게 만들자. 아, 반란군. 2.1투카 벌리고 외교기술 얻자. 됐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문제는 일단 다 해결됐고요. 인력 매달 175씩 차고 있고, 정치적 위기 안정도 호대 유니티 안정도로 때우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은데 지금 또 안정도를 올리기에는 지금 행정력이 또 부족하기도 하고, 호대 유니티 전쟁해야 되거든요. 이건 또 전쟁을 해야 되는데 호대 유니티는 안정도 때우자. 안정도. 그래. 좀 이건 지금 전쟁할 만한 나라가 지금 우즈벡밖에 없거든요.